네, 안녕하세요. 네, 묘지부자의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지난 영상에서 굉장히 많은 관심을 주셔서 이번에는 묘지경매에 대한 간략한 설명을 강의 형식으로 좀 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 앞에 앉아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만 보시면 묘지경매 투자에 대한 전반적인 이해를 하실 수 있게 될 거예요. 그래서 이 강의를 준비했으니까 한번 잘 들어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묘지지분 경매, 묘지 투자, 이 투자가 어떤 방식으로 이루어지는지 한번 볼게요. 정말 간단하게 말해서 묘지 지분 경매는 묘지에 대한 지분을 투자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지분이란 뭘까요? 여러분들이 많이 뉴스나 뭐 신문에서 분명히 들어봤을 법한 익숙한 단어일 거예요. 여러분들도 소액으로 이제 투자를 하려고 하다 보면 이 지분밖에는 부동산 투자가 불가능하거든요. 지분이라는 건 n분의 일에 해당하는 소유권이에요. 소유권이라는 개념은 되게 여러분들 익숙할 거예요. 소유권은요, 여러분들 법적인 용어로 말해서 자산을 사용, 수익, 처분할 수 있는 이 세 가지 권리를 말해요. 이 세 가지 권리가 없으면 소유권이 아닙니다. 그럼 지분권도 이 권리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여러분들 앞에서 설명했잖아요. n분의 일에 해당하는 소유권이죠. 그래서 똑같은 권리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내가 뭐 십분의 일에 해당하는 지분을 사온다 하더라도 그 지분을 내가 사용할 수 있고요, 수익을 얻을 수 있고요, 처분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지분은 결국 소유권인데 왜 지분이라고 따로 부를까요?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온전한 하나가 아니고 어, n분의 일, 십분의 일, 이십분의 일 뭐 이런 식으로 엄청 작은 부분이기 때문에 지분이라는 말로 따로 지칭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지분권과 소유권의 차이는 n분의 일이냐 일이냐 이 차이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부동산 하나가 있는데 소유자가 한 명이다. 그러면 그건 소유권이겠죠. 근데 공유자, 소유자들이 엄청 많다. 뭐 열 명, 스무 명이다. 이거는 지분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단지 그 차이는 온전한 일을 갖고 있느냐 혹은 그 일부분을 갖고 있느냐, 이거에 따라 소유권, 지분권을 다르게 부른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근데 지분 경매가 왜 특수 경매이고 보통 이런 걸 안 하고 들어보지도 못했던 이유가 뭘까요? 여러분들도 짐작하시겠지만 지분 경매라는 건요, 난관이 있습니다. 어려운 점들이 분명히 있어요. 앞에서 설명했지만 소유권과 똑같이 어떤 자산을 사용하고 수익하고 처분할 수 있는 권리가 있어요. 그런데 지분은 한계가 있습니다. 지분의 한계가 뭐냐면 내가 맘대로 하기가 힘들어요. 내가 십분의 일을 어떤 지분을 사왔어요. 그러면 내가 이 십분의 일에 해당하는 만큼만 건물을 짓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왜냐면 지분을 갖고 있을 때 뭐 천 평짜리 땅이 있다고 치면은 뭐 십분의 일이면 백 평이잖아요. 그 백 평의 땅을 내가 어, 어디를 가지고 있을 거야 라는 식으로 특정하면서 가지고 있는 게 아니고, 대부분은 그냥 이 전체 땅에 대해서 십분의 일에 대한 지분이 있는 거예요. 어떤 위치를 특정해서 내가 사용할 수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내 맘대로 건물을 지을 수도 없고 내 맘대로 농작물을 기를 수도 없고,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되냐? 결론적으로 말해서 과반수 지분권자가 하고 싶은 대로 그 땅을 사용하게 됩니다. 과반수라고 하면은 절반 이상을 가지고 있는 사람 혹은 지분권자 십분의 일을 가진 사람들이 뭐 여섯 명이 모여서 십분의 육이 됐을 때 그 사람들이 원하는 방식으로 합의를 해서 사용을 하게 되는 거예요. 이건 좀 어렵게 느껴질 수 있지만 이거를 관리행위라고 해요. 그래서 우리가 지분을 사올 때 아주 일부분만 사오게 되면은 내가 맘대로 이 땅을 사용할 수가 없게 돼요. 사용을 내가 하지 못하고 있잖아요. 사용을 할 수 있는 권리가 있는데, 그럼 그 부분에 대해서 지금 땅을 사용하고 있는 사람한테 내 십분의 일만큼을 돌려달라고 요구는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내 맘대로 쓸 수가 없기 때문에 지분이라는 거는 보통 특수한 경우가 아니고서는 잘 낙찰을 받지 않아요. 어떻게 보면 이게 장점이 될 수도 있는 게 지분을 싸게 사올 수 있어요. 원래 가치가 이 천 평짜리 땅 전체가 예를 들어서 십억인데 내가 십분의 일이 경매로 나왔을 때는 일억에 사는 게 아니라 한 오천만 원에 사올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분은 메리트가 있는 거예요. 싸게 살 수 없으면 지분을 할 이유가 사실 없습니다. 근데 지분은 앞전에 설명드렸지만 내가 일부분을 가지고 있을 때 일부분의 십분의 일밖에 안 되는 그 지분을 가지고 왔을 때 내가 맘대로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값이 시세보단 저렴하게 살 수 있다는 거죠. 동전의 양면처럼 이 지분을 한계가 있기 때문에 지분을 싸게 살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 한계도 알고 장점도 이용할 줄 알고 사용할 줄 알아야 이 지분 투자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지분이 가진 장점이 또 있어요. 이건 좀 어려울 수 있어요, 여러분들. 공유물을 분할할 수가 있어요. 공유물을 분할한다는 거는 내가 지분을 사왔잖아요. 근데 이제는 더 이상 지분이 아니라 나 혼자서 소유를 할 수 있게 만들어 달라는 거예요. 내가 피자를 뭐 십분의 일 조각 사왔어요. 근데 그게 온전한 피자가 되는 거예요. 땅은 필지란 단위로 세는데 내가 지분을 사온 거는 한 필지에 여러 명의 지분이 있는 상태고요. 내가 만약에 공유물 분할을 하게 되면은 이 땅이 따로 떨어져 나와서 다른 주소를 가진 한 필지 땅이 되는 거예요. 혹은 법원에서 기존 소유자들이랑 협의를 해서 내 지분을 되팔아서 이 땅 지분을 온전한 소유권인 돈으로 만들 수 있는 거고요. 혹은 이 땅 전체 십분의 일에 해당하는 지분만 파는 게 아니라 천 평짜리 땅 전체를 경매를 통해서 다른 사람 제삼자에게 팔아요. 그 해당하는 값을 내 돈으로 가져오는 거예요. 공유물이 분할이 되는데 분할이 되게 되면 더 이상 내 지분권이 아니라 소유권으로 만들 수 있는 게 장점이에요. 지분의 두 번째 장점은 내가 지분을 사왔을 때 이거를 내 단독 소유로 만들 수 있는 권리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금 묘지지분 투자의 장점에 대한 설명을 드릴 건데 어떤 장점이 있냐면은 여러분들이 싸게 살 수 있잖아요. 그 땅값보다 싸게 살 수 있는 지금 환경에 있어요, 지분이라는 게. 그런데 거기에 이제 묘지가 있으면 기존의 묘지를 가지고 있는 다른 소유자들, 그러니까 지, 다른 지분권자들이에요. 그 다른 지분권자들이 내가 이거를 이제 공유물을 분할을 하겠어 그랬을 때 이제 이분들도 같이 소송에 참여를 하게 됩니다.
그 과정에서 이제 얘기를 나누게 되는데, 결론적으로 우리는 내가 사온 값보다 훨씬 높은 가격에 매도가 가능한 거예요. 공유자들이 이거를 단기간에 사갈 수 있어요. 내가 싸게 사왔기 때문에 그 약간의 마진을 얹어서 다시 되팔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을 때도 많아요. 빠르면 뭐 이 개월, 정말 빠르면 일 개월 만에도 매도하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러면 뭐 오백만 원짜리 낙찰을 받았는데 그걸 천만 원에 매도를 하게 되면은 뭐 한두 달 만에 오백만 원의 수익이 생기는 거예요. 그런 상황이 정말로 일어납니다. 지분 투자에서는 꽤 흔한 일이에요. 그래서 이 투자 프로세스를 보면은 이렇게 열 가지의 단계를 거쳐서 투자가 진행이 됩니다. 물건을 검색하는 것부터 출발을 하겠죠. 보통은 물건이 빠르면 한 두 달 전에 나옵니다. 좀 늦으면 한 사십오 일 전 그때쯤에 나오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경매 사이트에 검색을 하게 되면 정말 길게 남으면 두 달, 짧게 남으면은 당장 내일에라도 매각이 되는 물건들이 나오겠죠. 근데 보통은 이제 물건이 신건이라고 하죠. 처음 물건이 경매로 나왔을 때는 한 육십 일 전, 사십오 일 전쯤에 이제 물건이 검색이 되는 거고요. 두 번째로는 시세를 파악하게 됩니다. 뭐 시세가 천만 원이면 내가 오백만 원 이하에 사와야 그 차익만큼 뭐 사백이든 오백만 원이든 더 얹어서 팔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시세 파악이 가장 중요한 단계라고 볼 수 있고요. 그 다음 단계로는 현장 조사, 뭐 부동산 투자하는 분들이 하는 용어로는 이제 임장이라고 하죠. 현장 조사를 나아가서 묘지라고 하면 묘지 관리 상태, 묘지에 설치된 상석, 비석, 망주석 이런 것들을 확인하고, 또 비석에 써 있는 가족관계도 확인을 하고요. 거기 올라가는 길이 잘 돼 있다거나 또 쓰레기나 뭐 이런 것들이 버려져 있지 않은지 그 모든 분위기를 파악한다고 보시면 돼요. 농지라고 하면 농사를 잘 짓고 있는지, 어떠한 작물을 지금 재배하고 있는지 그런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 모든 분위기나 어떤 여건이 어 내가 봤을 때 어 이 정도 시세를 받는 게 맞고 잘 관리가 되고 있어, 적절한 시세와 현장이 분위기가 좋을 때 이제 입찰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입찰을 했을 때 낙찰이 안 되면 다시 물건을 검색을 하는 거죠. 그리고 시세를 파악하고 현장 조사를 갔다가 이제 또 입찰을 하는 겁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낙찰이 됐다. 그러면은 다섯 번째 단계로 가는 거예요. 잔금 납부. 이 잔금 납부는 보통 아파트나 상가 경매 투자하는 데서는 안 가르쳐 줄 거예요. 왜냐하면 경락 잔금 대출을 받게 되잖아요. 그때 잔금 대출을 받게 되면은 무조건 법무사가 처리를 하게 돼 있어요, 이 일을. 근데 우리들은 이 지분 투자는요, 여러분들이 굉장히 대출받기 어렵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레버리지를 못 일으킨다고도 볼 수 있죠.
그 대신에 장점은 굉장히 높은 수익률을 갖고 있어요. 아파트로 오십 퍼센트 수익 보는 게 불가능한 일입니다. 많아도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정말 많이 벌면 삼십 퍼센트 그렇게 버는 건데, 이 지분 투자라는 거는 여러분들이 하게 될 것들이 보통 천만 원, 이천만 원, 뭐 많으면 삼천만 원 정도가 될 거기 때문에 뭐 그 이하의 투자 같은 경우는 대출이 아예 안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잔금 납부를 할 때 여러분들이 직접 할 수 있는 거예요. 잔금 납부를 법무사한테 맡기면 약 이십에서 삼십만 원의 비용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백만 원짜리, 사백만 원짜리 이렇게 소액으로 투자를 하는데 법무사한테 비용을 내기가 좀 아까울 수 있어요. 그러면 이제 잔금 납부를 본인이 직접 하는 거예요. 그리고 잔금 납부라는 거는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하는 걸 말해요. 잔금을 납부하는 순간 이 물건은, 이 지분은 이제 내 소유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는 내용 증명 일 차를 보내는 거예요. 그랬을 때 그 상대방이 반응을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겠죠. 그 공유자들이 반응을 한다고 하면 이제 협상을 하면 되는 거고요. 반응이 없다 그러면은 그 주소가 오래돼서 연락이 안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법적 절차를 밟아서 다시 그분들이 살고 있는 주소를 찾아내야 합니다. 바로 그게 부동산 처분금지 가처분이에요. 이 과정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그분들의 주소를 알아낼 뿐만이 아니라 그분들이 가지고 있는 이 지분에 대해서 묶을 수가 있게 돼요. 묶는다는 게 뭐냐면 더 이상 다른 사람들에게 양도할 수 없게끔, 매각할 수 없게끔 하는 겁니다. 이걸 왜 하는지는 이따 설명드릴게요. 그 다음에 이제 새로 주소를 찾아냈다. 그럼 다시 내용 증명을 보내야겠죠. 그리고 기존에 받았던 분들도 한 번 더 보내는 거예요. 왜냐하면 앞으로는 진짜 소송이 진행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예고 절차를 드리는 거고, 이랬을 때 소송을 하겠다고 하면 이제 협상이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 여덟 번째 단계에서 끝나면 아주 빨리 끝나는 거고요. 자, 아홉 번째 단계는 공유물 분할 청구 소송이에요. 공유물 분할은 앞에서 설명드렸지만 내가 갖고 있는 지분을 단독으로 갖고 있는 소유권으로 바꿔달라는 겁니다. 그런 과정에서 보통 이 공유자분들이랑 얘기를 하게 돼요. 기존의 내용 증명을 보냈을 때 아무도 답장이 없었는데 공유물 분할 청구 소송에서 연락이 돼가지고 해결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 소송 절차가 엄청 중요해요. 그래서 협상이 잘 됐을 때 이제 매도까지 이렇게 진행이 되는 겁니다. 어, 제일 흔한 경우는 공유물 분할 청구 소송 중에 해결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경우가 뭐 보통 한 삼, 사 개월 정도 걸린다 보시면 되고, 매도까지는 보통 육 개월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정말 짧으면은 뭐 잔금 납부하고 내용증명 단계에서 해결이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면 정말 한 이, 삼 주 만에 해결된 경우도 있고요. 내용증명 보내고 연락이 없는데 공유물 분할 청구 소송을 진행하는 가운데 해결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 그게 한 삼, 사 개월이라 생각하시면 되고, 그렇지 않고 소송이 끝나고 나서 해결된 경우도 있어요. 그럼 뭐 한 구 개월, 십 개월 걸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진행하게 되면, 저는 이제 원래 아이폰을 썼는데 이제 투자를 하게 되면은 갤럭시나 이런 안드로이드 폰 사용을 하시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통화 음성 녹음을 해 놓으시는 게 좋습니다. 이제 그분들이랑 처음에 통화하실 때는요, 굉장히 떨리실 거예요.
저는 그랬거든요. 제가 처음으로 낙찰받은 물건을 공유자분들한테 연락을 드리고 문자가 와서 전화를 드렸을 때 무슨 내용으로 말을 해야 될지 굉장히 떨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 모든 것들을 이제 녹음을 해서 계속 듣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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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내가 혹시 말하지 말아야 되는 게 있나? 아니면은 내가 말을 해야 되는데 안 하는 게 있나? 이런 걸 체크하는 용도로, 뭐 요새는 아이폰이 녹음이 된다고 하긴 하는데 녹음을 한다는 멘트가 들어가기 때문에 갤럭시를 사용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요, 일 번, 이 번, 삼 번 단계가 제일 중요합니다. 첫 번째가 물건 검색, 두 번째가 시세 파악, 세 번째가 현장 답사하는 거였죠. 그래서 이 제일 중요한 건 현장 조사까지 여러분들이 했을 때 판가름이 나요. 낙찰이 안 돼도 여러분들이 쓸 수 있는 금액 썼으면은 후회 없는 거예요. 근데 낙찰 받겠다고 막 괜히 막 내가 생각했던 금액보다 더 높게 써버리면 그 뒤에 과정들이 굉장히 힘들 겁니다. 해결이 굉장히 힘들 거예요. 제일 중요한 건요, 여러분들이 좋은 물건을 적절한 가격에 낙찰을 받는 거예요. 그래야지만 그 뒤에 것들이 일사천리로 진행이 되게 됩니다. 지금까지 이제 투자 메커니즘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이제는 실전 투자 사례를 보면서 제가 어떻게 좋은 물건을 찾아냈는지, 그리고 어떻게 매도까지 할 수 있었는지, 수익을 어떻게 낼 수 있었는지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제가 실전 투자했던 사례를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일 타경 이천이백사십칠이고요. 경상북도 성주군 대가면 금산리 산 육십육 번 요 물건이고요. 토지 전체 면적이 사천팔백 평인데 이때 나왔던 지분이 팔백 평이에요. 그러니까 육분의 일이죠. 소유자, 채무자 둘 다 배씨 집안이었고, 제가 세 번 유찰되고 사 차로 매각했을 때 단독으로 입찰을 했고 사백사십일만 구천 원으로 제가 낙찰을 받았습니다. 제가 이 물건을 어떻게 발견을 했고 어떻게 임장을 갔는지 한번 볼게요. 자, 이 여러분들 이거 보시면 이게 카카오맵 지도인데요. 한번 보시면 어, 어떠세요? 묘지가 보이시나요? 제가 물건을 검색할 당시에는 묘지가 하나도 안 보였어요. 아니, 보이긴 했지만 너무 오래돼서 관리 상태가 좋지 않은 묘밖에 없었죠. 그리고 감정평가사가 찍어온 오른쪽 사진도 그냥 저 산이다 이렇게만 표시를 해놓은 거예요. 근데 여러분, 여기서 여러분들이 기회를 포착할 수 있어요. 무슨 기회냐면, 감정평가사가 가지 않은 거라면 다른 사람들도, 다른 투자자들도 여기에 좋은 묘지가 있는 걸 모르거든요. 이건 좀 특수한 경우고, 제가 이 물건을 왜 투자했냐면, 여러분들 구글 어스 아시나요? 구글 어스? 구글 어스로 여러분들 방구석에서 세계의 모든 나라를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저는 우리나라의 성주를 본 거예요. 성주를 봤더니 그때 검색할 당시에 위성지도에 나타나지 않는 정말로 대규모의 묘지가 지어진 겁니다. 그래서 제가 그 묘지를 직접 가서 한번 확인도 했는데요. 일단 이 사진을 보시면 왼쪽에는 지금 묘가 봉분이었죠? 근데 오른쪽 파란 네모칸을 보시면 어때요? 봉분이 아니라 돌로, 석재로 엄청 큰 규모의 묘지를 만든 거 보이시나요? 이게 엄청 달라진 점이죠. 그런데 다음 지도에는 오른쪽과 같은 사진이 보이지 않았던 상황이었어요. 저는 이거를 발견하자마자 소름이 끼치고 잭팟이라고 외쳤어요. 왜냐면 저밖에 모를 것 같았거든요. 다음 사진을 보시면 제가 실제로 현장에 가서 찍어온 사진들입니다. 석재로 이렇게 큰 규모의 묘지를 만든다? 정말로 어마어마한 돈이 들어간 겁니다. 정말 좋은 묘지거든요. 그래서 제가 가서 이 배씨 집안에 대해서 이제 모든 가계도를 그리면서 조사를 했고요. 그래서 누가 누군지, 누가 누구의 아들인지, 누가 누구의 아버지인지 조사를 해서 표로 만들어 놨고요. 왜 이게 좋은 포인트였냐? 일단 세 번의 유찰이 있었죠. 그러니까 실제 감정가가 얼마라고요? 약 천이백칠십만 원인데 이거를 제가 사백사십에 사왔으면 삼분의 일 가격에 사온 겁니다. 엄청 싸게 사왔죠. 크게 이득을 보고 팔 수가 있는 거예요. 포인트 이 번은 최고의 묘지 상태. 제가 봤던 묘지 중에 가장 최고의 상태를 가진 묘지였어요. 뭐 만들어진 지 뭐 몇, 몇 개월밖에 안 된 석재로 만든 엄청나게 큰 규모의 묘지였어요. 이 두 가지 포인트가 있었고 저는 이걸 자신 있게 낙찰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단독 입찰이었죠. 저 혼자 입찰을 한 겁니다. 그래서 물건을 낙찰 받자마자 저는 잔금 내기도 전에 내용 증명을 발송했어요. 이와 같은 상황은 너무나도 빨리 매도가 가능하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내용 증명을 빨리 발송했고 관련된 분들이랑 이제 연락이 됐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배땡땡씨 맨 밑에 이제 주민번호가 육자로 시작하시는 분이 있었는데 요 배땡땡씨랑 연락이 될 것 같더라고요. 왜냐하면 위에 계신 분들 다섯 분들은 주민등록번호란이 비어있죠. 비어있다는 건 뭘까요? 이분들이 굉장히 오래전에 이 땅 지분을 소유하게 되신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로서는 돌아가셨을 확률이 엄청 매우 높은 분들이에요. 그러니까 토지 등기부 등본 시스템이 전산화되기 전에 소유했던 분들이란 얘기입니다. 하지만 배땡땡 씨는 비교적 최근에 이 땅 지분을 상속을 받으셨어요. 그래서 이분이랑 접촉이 될 걸로 예상을 하고 낙찰을 받았고요. 실제로 이 배땡땡 씨랑 얘기를 했는데요. 이렇게 내용 증명을 보내서 두 번을 걸쳐서 보냈습니다. 한 번 보내고 연락이 안 됐어요. 두 번째로 보내고 연락이 그때 다 한 겁니다. 통화를 했는데 이제 배땡땡 씨가 어, 처음에는 묘지에 대해서 전혀 모른다고 말씀을 하셨어요. 다른 공유자분들이 있으시니까 어, 그분들이랑 한번 얘기를 해보시면 좋겠다, 그렇게 말씀해 주셔서 다른 배땡땡 씨를 소개해 주셨죠. 근데 그분이 이제 묘지를 설치하신 분이었어요. 이분이랑 통화를 하면서 배땡땡 씨가 뭐라 하셨냐면 자기는 천만 원까지밖에 못 준다, 이렇게 먼저 말씀하셨어요. 제가 사백만 원 중반에 사왔다고 말씀드렸는데 천만 원까지 줄 수 있대요, 먼저. 그러면 이미 확정 수익이 오백오십만 원이 생겼네요. 제안을 천만 원 했다는 건요, 좀 시간을 끌면 낙찰 받고 잔금 내고 하면은 뭐 천오백만 원까지도 내가 잘하면 팔 수 있겠는데? 뭐 이런 생각이 들긴 했어요. 근데 그 당시에 제가 이제 잔금 미납부 방식으로 해결을 해보고 싶었어요. 물건을 잔금을 내기 전에 매도하는 방식을 말하는데, 이런 방식으로 제가 수익을 내본 적이 없어서 아, 이건 기회다. 상대방 측에서 공유자분이 저한테 그 합의금을 주시면 제가 잔금 납부하지 않겠다. 그렇게 해서 수수료를 받고 이렇게 진행이 됐습니다. 그리고 다음 차수, 다음 매각 기일에 어, 이 배땡땡씨가 가시면 공유자 우선 매수가 가능하니까 그때 낙찰 받으시면 되겠다라고 안내를 드렸습니다. 그렇게 해서 제가 대금 납부 포기 각서를 써서 이제 문자 메시지로 보내드렸고, 그렇게 해서 제가 금전을 삼백만 원을 수령하는 방식으로 이제 대금 납부를 포기를 하게 됐어요. 그래서 제가 만약에 잔금 납부했으면 뭐 적어도 천만 원에 팔았을 거니까 오백오십만 원 정도 수익이 났겠죠. 근데 저는 이제 낙찰받은 지 뭐 한 일, 이 주 만에 이렇게 팔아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좋은 물건을 찾게 되면요, 매도하는 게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많은 분들이 묘지경매를 무서워하시는데 좋은 물건을 적절한 가격에 사오기만 하면요, 어, 수익을 내는 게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오늘 이렇게 지분경매 메커니즘과 실전 사례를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물건 분석하는 방법과 임장 가는 법을 소개해 드리려고 하니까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까지 묘지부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